이런 행사를 치를 때면 초창기 때 모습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아무것도 없던 시절, 힘들었던 시절, 그런 우리 애터미가 정말 이렇게까지 성장을 했구나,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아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잠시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대학에서 첫 근무를 했습니다. 한 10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직장 그냥 생활 가지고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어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생각에 그만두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피자 가게를 시작을 해서 하다가 잘 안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제 인생은 꼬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하는 일마다 계속 안 되고 그러면서 피부샵도 했었고 이제 여러 가지 뭐 백화점에서 근무를 했었고 건설회사에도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게 망한 오리집입니다. 저희 그 망한 오리집 덕분에 저희 애터미의 어찌 보면 첫 세미나가 저희 망한 오리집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1회 세미나가 저희 망한 오리집에서 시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장소는커녕 세미나 장소 얻을 장소도 저희가 얻을 그런 돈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저희 오리집에서 회장님께서 첫 세미나를 하셨는데 그때 나오셔서 하셨던 말씀은 회장님도 가지신 게 아무것도 없다. 종이 넉 장, 이게 전부다라고 그때 말씀을 하시면서 내 머리에 있는 생각이 우리 회사의 전 재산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쭉 늘어놓으셨는데 뭐 글로벌로 나가겠다, 뭐 애터미에서 정말 수당받기로 가장 많은 사업자가 나오기로도 1등인 그런 회사를 만들겠다. 우리 회사가 그렇게 계속 엄청난 그런 회사를 만들겠다고 또 그때 17명 앉혀놓고 지금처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숫자가 올 거라는 것을 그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장소를 얻을 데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몰려올 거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는 속으로 앉아서 저는 그랬습니다. 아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고 앉아 계시네. 무슨 저런 글로벌은커녕 한국에서나 잘 됐으면 좋겠다. 무슨 뭐 여기에서 숫자 얼마나 늘어나면 얼마나 늘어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솔직히 모든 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글로벌로 나갔고요. 작년 매출액이 1조를 가까이 저희가 매출을 이루었고요.
그렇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들 중에 그래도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게 있었어요. 안 망하는 회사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회사인데 안 망하는 회사를 만들겠다는 말은 왜 그렇게 가슴에 와닿았어요. 꼭 그럴 것 같더라고요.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을 하면 여러분들이 매출을 일으키지 않아도 이 회사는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회사에 인건비를 철저하게 아끼고 관리를, 그때 당시에 관리를 꼼꼼하게 하시겠다고, 쫀쫀하게 하시겠다고, 근데 그 내용을 조금 바꿔서 관리는 섬세하게로 바꾸셨는데요. 저는 그때 당시에 임대료와 직원 인건비를 주지 못해서 망한 오리집이 되었습니다. 식당을 그렇게 제가 비용을 사실은 어떻게 다 해결할 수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결국에 식당의 문을 제가 닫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 상태에서 회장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니까 그 말이 굉장히 와 닿으면서 나는 우리 회사에 지금 임대료와 인건비를 다 포함해봐야 500만 원도 안 들어간다. 그런데 내가 500만 원 정도는 화장품을 팔아서도 운영할 수 있다고 그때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실제로 회장님께서 그때 제품을 또 잘 파셨기 때문에 진짜로 500만 원 벌어오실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회사는 안 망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화장품을 본격적으로 써보게 되었고, 또 이 화장품이 정말로 어떤 화장품보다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화장품에 미쳐 있었습니다. 이런 화장품 정도라면 제가 익산에서 약 50% 정도는 우리 화장품으로 전부 다 바꿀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화장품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회장님에 대해서 좀 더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어느 날 믿게 된 동기는 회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사업자를 도와주는 일이 있으셨습니다. 정말 병원에 입원비가 없어가지고 그랬던 그 상황에서 회장님께서 그 병원비를 내주셨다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아, 정말 저런 회장님이라면 제가 믿고 적극적으로 이 회사가 망할 때까지 내가 함께 해보겠다라는 그때 각오가 섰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회사는 사실 절대 품질과 절대 가격이라는 것과 어찌 보면 회장님께서 그렇게 경영 능력 또한 사업자에 대한 사랑, 이런 부분이 같이 어우러져서 우리 애터미가 이렇게 성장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또 스스로 제 자신이 변했던 것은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저는 첫 번째는 그랬습니다. 내가 결국에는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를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아이들 돌보는 일을 잠시 내려놓았고요. 제가 하는 모든 취미생활 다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성공할 때까지는 취미생활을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또 제가 당당하게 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던 건 양심이 저를 지켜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는 일반 네트워크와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을 했고 정말 제품이 다르다고 생각했고 경영자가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르다고 생각한 제 마음속에서의 양심이 더 당당하게 나가서 제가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우리 애터미의 모든 사업자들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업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제품에 대해서 자신 있고 회장님에 대해서 자신 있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자신 있고 그렇게 우리들한테 양심적인 자신감이 더 떳떳하게 우리가 나가서 열정적으로 애터미를 전달할 수 있는 사업자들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계속적으로 이제 임페리얼이 나오기 시작하고 또 앞으로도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어져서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으셔서 박수치고 여러분들이 쳐다보고 계시지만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이 다 주인공이 되시고 해외에서 오신 모든 분들도 임페리얼 마스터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의 이 자리가 되는 날까지 저도 열정적으로 여러분들을 도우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